안녕하세요. 청주 파충류 펫샵 뉴월드애니멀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어떤 영상을 찍을, 찍어볼 거냐면요. 그 이제 거식 개체 아이들 한번 밥 주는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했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아이는요, 어, 저번 주, 저저번 주 아마 온 거 같은데 되게 밥을 잘 먹어요. 저희 가게에 온 지, 음, 이 주 만에, 아니, 아니, 이 주 만이래. 이 일 만에 밥 먹었어요. 제가 한 손으로 찍고 있어서 조금 흔들릴 수 있, 있기 때문에 조금 양해 부탁드려요. 반응이 되게 좋습니다. 한 손이라서 이렇게 조금 줘볼게요. 되게 잘 먹습니다. 고객님께서도 되게 좋아하셔요. 얘가 한 삼 주? 한 달? 안 먹었다고 했어요. 거식으로. 그래서 저희 가게에 오게 된 아이 중에 한 마리죠. 얼마 전에 유튜브에도 올라갔던 아이예요. 저희는 이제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사육사 경력으로 이제 사육사 경력도 있고 사육사로서의 수많은 경험을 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거식 걸린 아이, 그리고 뭐 예를 들어 테임이 안 됐던 아이, 사나운 동, 사나운 동물들, 그런 아이들을 저희가 상냥하게 만들다거나 거식 걸린 아이들은 어 이제 먹게 만들고 그렇게 저희는 해드릴 수 있습니다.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저희 매장에 한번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 열 마리 먹지 않았나요? 되게 많이 먹었어요. 살 좀 찌면 좋겠네요. 네, 그러면 이제 다음 옆에 있는 아이도 한번 먹, 볼 건데요. 얘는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어요. 온지 한 일주일 된 아이인데요. 잠시만요. 한번 줘보도록 하게, 해보겠습니다. 반응만이라도 있으면 좋겠어요. 음, 크게 아직까지 없는 것 같죠? 조금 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. 네, 아직까지는 냄새는 맡았네. 반응은 크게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되게 싸는 건 잘해요. 얘가 암컷이라서 여러 가지 조금 이유를 추정할 수 있긴 해요. 여기 보면은, 네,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. 얘는 이제 되게 건강한 아이. 여기 있는 아이는요, 꼬리가 한번 잘린 채로 왔었어요. 되게 잘 키우셨어요. 그런데도. 여기 있는 아이는 이제 데려가도 될 정도로 잘 먹고, 어, 기간도 다 됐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고객님께 연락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가요? 반응 정말 좋죠? 저희 매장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반응이 다 좋아요.
그리고 저희는 어, 동물들도 이제 계속 뭔가를 열정, 열을 가하는 뭐 허브열원이나 뭐 스팟 이런 걸 해주면 동물들도 굉장히 힘들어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여름 동안에는 아무것도 안 해줄 겁니다. 보통 사람들은 이제 해줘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. 아, 절대 아닙니다. 동물들도 체감온도가 따로 이제 느낄 줄 알고, 또 여기서 지금 이 날씨에서 무언가를 해준다면 동물들 입장에서, 아니 우리 사람으로 좀 의인화해서 설명을 해드리면, 음, 땡볕에 우리 패딩 입는 거랑 똑같아요. 되게 이게 몇 도 막 이렇게 차이 난다고 해서 동물들 막 죽거나 뭐 아프거나 그렇지 않아요. 얘네도 여름 되면 다 알고. 여기는 번식 중입니다. 그래서 되게 건강하게 키울 수 있어요. 막 이제 지금 막 하부 열원 해준다면 다 끄는 거 추천드려요. 동물도 얼마나 덥겠어요. 얘네도 얘네도 응? 더, 동물들도 더우면 막 저기 막 사막 같은 데 가보면 차 밑에 숨거나 굴 밑에 숨고 그러는데 되게 동물들도 더우면 못 살아요. 얘도 지금 온 지는 얼마 안 됐는데요. 첫날에 먹었었어요. 근데 지금은 또 뭔가 마음이 안 맞는지 기분이 안 좋은지 어제부터 안 먹네요. 저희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스팟이나 하부열원 다 안 해줘요. 동물원 지금 가보면 동물들 오히려 시원한 곳에 있어요. 아무것도 안 해주고 있고요. 전 얼마 전에 저 전주동물원 갔었는데 저기 보-, 뭐 볼파이톤하고, 아 볼파이톤인데 저기 레틱하고 버미즈 파이톤 보고 왔는데요. 되게 아무것도 안 해줬어요. 물, 물 속에만 있어요. 그 정도로 지금 날씨가 덥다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파충류는 변온동물이기 때문에 더우면 더운 곳에 적응하고 추우면 추운 곳에 적응하고 그렇게 사는 동물이 우리 사람이랑 똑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뭘 더 해주지 마세요. 그게 제일 좋습니다. 늦가을부터 해주세요. 얘는 반응이 있다가도 없는 것 같기도 하면서 또 먹고. 아이고, 눈 살짝 쳤네. 미안. 눈 떴다.
얘도 한 달 정도 거식이었는데 저희가 저희 가게 온 지 하루 만에 풀었습니다. 저번에 저희 매장에서 한번 시비가 걸린 적이 있어요. 이런 아이들이 통통한데 얘네가 왜 거식이냐, 그리고 하루 만에 푸는 게 말이 되냐. 네, 가능해요. 저는 사육사였고 팔 년 이상 경력이 있고 되게 못 볼 거 볼 거 다 보면서 경험하고 일을 해왔기 때문에 다 압니다. 그래서 다 할 줄 알고요. 십, 최소 십육 분 만에 거식 푼 적이 있습니다. 시비 거는 사람들은 제발 시비 걸지 말아주세요. 최소한 동물원에서 일을 하고 시비를 걸어주세요. 그리고 동물대학교도 나오고요. 저는 전문 학사증도 있어요. 되게 저는 전문적인 사람입니다. 이 아이는 계속 점차 늘려갈 거예요. 얼른 건강이, 건강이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, 내가 좀 이따 또 줄게. 시간 봐서. 어? 아, 되게 잘 먹네요. 아이고, 아이고. 그러니까 한번 눈병이 살짝 걸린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전염성은 아니고 이 탈피로 인한 그런 거였는데, 이제 안약도 넣어주고 저희가 탈피 그런 껍질 그런 거 다 제거해줘서 지금은 되게 나아지고 있죠. 아직까지는 백 퍼센트는 아니라서 약간 조준이 조금, 어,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점차 나아지고 있습니다. 전보다는 훨씬 조준도 잘하고요. 지금도 이제 밥도 자기 스스로 먹고 되게 기특하네요. 네, 이상 저희 청주 파충류 패션 뉴월드 애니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